놔둬야 간다. 성적은 나날이 향상되었다. 여전히 무슨 똥배짱인지 모를 친구들이 빨간 옷에 청바지를 입고 산에 갈 생각을 하는 방학이 왔어도 나는 도서관에서 엉덩이에 땀띠가 돋도록 공부에 공부를 거듭했다. 간혹 주위로부터 미쳤다는 소리가 들려왔으나 그러거나 말거나. 그해의 여름을 기억하는 일은 체스판의 흑과 백을 구분하는 일만큼이나 선명하고 간결했다. 실제로 나는 공부를 하거나 쉬거나 둘 중에 한 가지만 했으니까. 가끔 힘이 들 때면 수돗가의 미지근한 물을 얼굴에 적시며 삼미 슈퍼스타즈를 생각하고는 했다. 그게 다다. 학교 뒤편에는 작은 산길이 하나 있었다. 너무 무더운 날엔 그곳에서 머리를 식히곤 했다. 운동화 속의 발에 비해 머리는 참 빨리도 식었다. 그럴 때면 머릿속의 단어나 공식들이 마치 냉장실의 생선처럼 신선하게 유지되었다. 열여섯 살의 머리에는 그런 기능이 있었다. 학교 공부는 의외로 쉬웠다. 어느 정도의 선을 넘으면 공립교육 헌장을 외우는 것과 본질적으로 큰 차이가 없었던 것이다. 어떨 때는 너무 많은 것들을 암기해 정말이지 머리가 꽉 찼다는 기분이 들기도 했다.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사실 그것은 인간이 할 짓이 아니다. 하루는 공부를 마치고 돌아오던 길에 서편으로 펼쳐진 아름다운 밤하늘을 보았다. 문득 여름밤의 별들은 필요 이상으로 한가득한 한가한 삶을 사는 듯했고 거기 비해 나는 필요 이상으로 바쁜 삶을 사는 듯했다. 어쩌면 나는 필요 이상으로 많이 변한 게 아닐까. 일요일 아침에 조성훈이 집으로 왔다. 도대체 뭘 하고 지내냐는 것이다. 들리는 말로는 공부를 한다는데 들리는 그대로 공부를 한다고 하자 어이가 없다는 듯 큰 소리로 말했다. 못하는 편도 아니었잖아. 그랬다. 확실히 못하는 편도 아니었다. 방학이, 방학이 끝나자 여기저기서 지난 여름의 낭만들이 쏟아져 나왔다. 대개 무대는 바다였고 여고생의 입술과 가슴이 리스트, 라스트를 장식하는 내용이었다. 불쌍했다. 놈들의 낭만은 별이 빛나지도 않는 밤에 별이 빛나는 밤에를 들으며 눈물의 엽서를 쓰는 것과 다름없다. 우연히 프로야구의 소식을 들었다. 극히 드물게 주변에는 오로지 굴뚝같은 애양, 애양심 하나로 아직도 야구를 사랑하는 일군의 팬들이 남아있었다. 삼미의 후신 청보 핀토스는 첫 경기에서 삼성의 허규옥, 장효조, 박승호에게 일 이닝 삼 홈런을 맞았다고 한다. 신기록이었다.
가을이 되면서 내 이름은 학년 전체 석차의 일, 이 위를 오르내리기 시작했다. 나를 대하는 아이들의 태도도, 나를 대하는 담임의, 선생들의, 학생 주임의, 교무 주임의, 교감의, 교장의, 매점 아저씨의 소사의 태도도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소속이 인간의 삶을 바꾼다. 또 조성훈이 찾아왔다. 영화 보러 가자. 좋지. 영화는 암울한 미래의 전쟁을 다룬 내용이었고 우리는 점심도 햄버거, 저녁도 햄버거를 먹은 후 헤어졌다. 집으로 돌아오자 왠지 하루를 헛되이 보냈다는 생각에 빵과 야채와 치즈 사이에 낀 햄처럼 마음이 답답해졌다. 아버지는 종합영양제의 광고 모델이 되어도 좋을 만큼 활기찬 표정이 되었다. 이웃들은 웬 복이 그리 많느냐고 입을 모았고 우연히 길에 마주치는 내 또래의 딸을 둔 이웃의 아줌마들은 이유 없이 나에게 선심을 베풀었다. 소속이 인간의 삶을 바꾼다. 청보 핀토스는 최하위를 질주했다. 백 미터 달리기에서 혼자 전력을 다해 뛰, 뒤로 뛰는 선수처럼 그 질주는 단연 돋보이는 것이었다. 무렵 나는 줄곧 전교 일 등을 질주하고 있었다. 마라톤에서 혼자 백 미터 종목의 스피드를 내는 선수처럼 그 질주는 단연 돋보이는 것이었다. 또 조성훈이 찾아왔다. 삼미의 그림자에서 벗어난 그는 조금 쾌활해진 삶을 살고 있는 듯했다. 오전 내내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만 점심을 먹고 나자 나는 다시 마음이 불안하기 시작했다. 결국 친척집에 가야 한다는 그에게, 한다고 그에게 거짓말을 했다. 소속이 인간의 삶을 바꾼다. 크리스마스가 왔다. 스물일곱 명의 선수 중 열한 명의 선수가 방출되던 팔십이 년의 크리스마스처럼 축복의 눈이 세상을 덮은 화이트 크리스마스였다. 집에서 수학의 정석을 마스터하며 나는 눈 속에 가려 보이지 않는 세상의 지층들을 생각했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어머니가 맛이 희한한 라면을 끓이셨다. 청보 쌀라면. 단도직입적으로 말해 도저히 못 먹을 맛이었다. 아버지의 결론은 야구도 못하는 놈들이 라면이라고 해서 잘 만들겠냐 였다. 어머니의 얼굴은 쌀라면과 함께 사온 곱빼기 라면의 처분 문제로 근심이 가득했다. 겨울은 최고의 계절이었다. 당시 문교부의 교육이라는 것은 인간보다 곰이나 소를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저 석 달 열흘 동굴에 앉아 마늘을 씹듯 또 열마지개 논을 묵묵히 갈아엎듯 외우고 외우고 또 외우면 되는 것이다. 그대, 말 그대로 하면 된다. 곰과 소처럼 두 번의 겨울을 보내고 나니 나는 고삼이 되어 있었다.
세상은 소, 나, 나의 소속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다. 그러나 그해 봄엔 뭔가 새롭고 이상한 조짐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것은 난생 처음 보는 거대한 쉬, 시위였다. 화염병과 최루탄이 날아들고 세상을 바꾸자는 구호가 카드 섹션의 물결처럼 빠르게 번져나가고 있었다. 대학은 모두 폐교 직전이었고 많은 젊은이들이 분신 자살을 하거나 끌려가거나 실종되었다. 나의 머릿속에 다시 한번 거대한 지진이 일어나던 봄이었다. 팔십칠 년의 봄은 실로 뜨거웠다. 독재 정권의 총칼에 맞서 분연히 일어선 태정암층과 석계암층과 서민과 중산층의 항거는 이 땅의 지층을 다시 갈아엎겠다는 듯 거센 물결로 굽이치고 있었다. 감동의 물결이었다. 나는 오랜만에 팔십삼 년 삼미의 대반란을 생각해냈다. 모처럼 조성훈을 찾아갔다. 거의 일 년 만이었다. 나와는 달리 그는 전혀 귀찮지 않다는 표정으로 나를 반갑게 맞이했다. 그가 끓여온 라면을 먹으면서 우리는 데모와 시위와 시위에 대한 얘기들로 열을 올렸다. 그의 책상에는 체게바라, 체게바라, 마르크스 등이 꽂혀 있었다. 데모크라시는 민주주의의 꽃이지. 라면을 먹으며 그가 말했다. 데모가 없는 민주주의는 김치가 없는 라면과도 같은 것이야. 김치를 집으며 그는 말했다. 너도 혁명에 뛰어들 거냐? 국물을 마시며 내가 물었다. 아니. 젓가락을 놓으며 그가 답했다. 뭐야 이 새끼. 여소생, 여동생이 수상한 과자를 먹고 있었기에 봉지를 빼앗았다. 청보 새우야. 말 그대로 새우깡에 도전한다는 청보의 야심작이었다. 하는 짓하고는. 여동생은 절대 불량식품이 아니며 광고도 한다는 사실을 거듭 강조했다. 진짜? 진짜? 정말이라니까. 칙칙이 포카포카 새우야. 나는 무렵 대학에 들어가면 저 거센 혁, 혁명의 물결 속에 반드시 뛰어들리라 다짐하고 있었다. 뭔가 어색한 문장이지만 당시에 내 머리는 혁명도 대학에 들어간 후라는 별 희한한 사고체계를 지니고 있었다. 아니, 알게 모르게 그런 기능이 장착되어 있었던 것이다. 나는 자주 세상이 뒤바뀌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역시 대학에 들어간 나는 화염병을 던지며 최루탄의 연기가 자욱한 거리를 뛰고 있었다.
한참을 쫓기다 결국엔 어떤 집에 숨어드는데 거기엔 웬걸 늘 조성훈이 앉아 있고 놈은 언제나 라면을 먹고 있었다. 그해의 유월, 결국 민주주의는 승리했다. 항복선언처럼 여당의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 직선제를 선포했고 각 신문의 일면은 그날의 감동을 극찬하는 문구와 사진들로 도배되었다. 나는 흥분했고 속으로 만세 삼창을 외쳤고 세상의 지층이 균열되는 소리를 들었다. 여름 방학 내내 나는 조성훈의 방에서 빈대를 털었다. 그곳에서 나는 자본론과 마르크스의 생애와 사상 등 각종 금서들을 독파했고 역시 대학에 들어가면 혁명가가 되겠다는 여전한 꿈을 꾸고 있었다. 적어도 곰보, 곰이나 소보다는 훨씬 가치 있는 삶이 아닐 수 없었다. 도무지 철학은 종잡, 종잡을 수 없는 것이다. 나는 자주 철학도 외우는 것이면 좋겠는데 라는 푸념을 했다. 내가 심각하게 자본론과 씨름하는 동안 조성훈은 늘 허슬러를 보거나 프라모델을 조립, 프라모델 조립에 열을 올렸다. 민중이 착취를 당하고 있는 이 순간에. 가을이 되면서 마치 낙엽이 떨어지듯 성적이 추락했다. 전교 오 위권에서 십 위권으로, 그리고 이십 위권으로. 아무 말씀 없이 아버지는 어느 날 보약을 지어 오심으로써 자신의 입장을 대변했다. 나는 자본가들에게 착취당해온 아버지를 생각하며 속으로 눈물을 흘렸다. 어느 날 운동의 리더들이 모두 일류대 소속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혁명에 있어도 소속이 중요했던 것이다. 꽤 복잡한 기분이 들었지만 소속의 무서움을 누구나보다 잘 아는 나는 다시 학업에 전념하기 시작했다. 혁명의 세계에도 지층은 존재하고 있었다. 다시 전교 일 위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다. 철학에 비하자면 암기란 얼마나 쉬운 것인가. 아버지는 다시 기뻐할 것이고 다시 부엌에서는 어머니의 내 주를 가까이가 콧노래로 울려 퍼질 것이다. 물론이었다. 그 집의 아들은 오늘도 보약 한 컵 물론이었다. 이 학기가 막바지에 치닫던 십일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다. 선거 당일이 되자 나는 도무지 마음을 진정시킬 수 없었다. 유월의 그 뜨거운 항쟁이 오늘 비로소 그 결실을 맺게 되는 것이다. 나는 조성훈과 함께 두 편의 영화를 보았고 점심도 저녁도 햄버거를 먹고 헤어졌다.
그날 선거에서 우리는 노태우 씨를 대통령으로 선출했다. 부정이다. 개표 현황을 지켜본 나는 내일 아침이면 또 난리가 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다. 부정은 이내 밝혀질 것이고 그날의 함성은 다시 세상을 흔들겠지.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어쩌면 올해의 대입도 취소되기가 쉬워. 혁명은 가독이야. 일찍 자자. 다음날 아침 그러나 세상은 조용했다. 음, 혁명의 세력, 혁명 세력도 아침은 먹고 먹어야지 라고 나는 생각했다. 하지만 점심이 지나도 마찬가지. 음, 어디가 아픈가? 라고 생각했지만 저녁이 되자 세상은 평화롭기, 평화롭기까지. 옳거니 폭풍 전야구나. 엄청난 규모의 혁명이다. 각오해. 그러나 그 다음날 아침 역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음, 오늘도 아침은 먹어야지. 그러나 점심이 지나도 마찬가지. 저녁에는 어제보다 더한 평화가 찾아왔다. 죽었나? 기대했던 혁명은 그 후 십수년이 지난 오늘까지 일어나지 않았다. 이미 유통기한을 넘긴 셈이다. 유월의 항쟁이 우리와 대통령 선거의 우리는 같은 우리인가? 우리란 도대체 누구인가? 우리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들을 나는 낡았지만 최근에 청소를 한 내 방의 창틀 너머로 계속해서 던져보았다. 모둠은 대답이 없고 우리는 모두 잘 알고 있었다. 그건 야구와 같은 거야. 선거에 대한 조성훈은 그렇게 얘기했다. 여당이 돼야 나라가 안정되지. 동네의 반장은 그렇게 얘기했다. 경제가 흔들려선 안 돼. 아버지는 그렇게 얘기했다. 주변의 미물들은 그렇게 말한다 쳐도 신문은 단선, 당선을 축하하며 화합을 안, 화합과 안정을. 혁명의 주체가 되리라 생각했던 서민층과 중산층은 실은 그 지층이 더욱 다져지길 원했다는 사실을 열여덟 살의 나로서는 감당키 힘든 충격이었다. 나는 다시는 혁명이란 거짓말을 믿지 않기로 했고 다시 우리를 믿지 않기로 했다. 조성훈이 라면을 끓여왔다. 얼마 후 대입을 치렀다. 예상했던 대로 극히 우수한 성적이 나왔다. 또 예상과는 달리 조성훈도 높은 점수를 받았다. 그 결과에 내가 놀라워하자 놈은 오히려 놀랍다는 듯 못하는 편이 아니었잖아 라며 반문했다. 그랬다. 확실히 못하는 편은 아니었다.
원서를 썼다. 생각보다 갈 만한 학과는 그리 많지 않았다. 이상한 일이지만 우수한 성적에게도 평범한 성적에게도 저조한 성적에게도 그것은 마찬가지였다. 인생의 진로는 불과 일주일 사이에 결정났고 사지선다형의 교육은 사지선다형의 진로만을 만을 펼쳐놓았다. 원서를 쓰면서 나는 교육의 목표 역시 소속을 가리는 데 있다는, 있었다는 중요한 비밀을 알게 되었다. 똥배짱이 아닌 이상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했다간 큰일이 나는 것이다. 눈치를 깠다면 당연히 타고난 저마다의 소속부터 개발해야 한다. 참 개발이었지. 개발개발 원서를 써서 나는 일류대 경영학과를, 조성우는 철학과를 각기 지망했다. 둘 다 합격이었다. 신은 그런 식으로 이 우주에 불쌍한 것을 삼미 슈퍼스타즈의 어린이 회원들이었던 우리의 유년을 보상해 주었다. 물론 신이 공평하다는 것은 절대 아니다. 그해 이월 나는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한국에서 올림픽이 개최되었던 천구백팔십팔 년의 일이었다.